십자가는 크리스찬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크리스찬은 영적인 어린아이에 머물게 되고 세속의 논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항상 혼란과 갈등, 분열의 자리에 있게 됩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결코 나를 넘어서지 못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통한 진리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십자가는 인생의 가장 낮은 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신앙의 신비이자 죽음의 끝에서 만나는 생명이고 절망을 한순간의 희망으로 바꾸는 신앙의 역전 드라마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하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변하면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합니다. 인류의 최초의 조상인 아담이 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도 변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 변했습니다. 순방향으로 변하면 좋은데 역방향으로 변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변했습니다. 믿음의 선한 행위가 있었습니다. 인내가 있었습니다. 악한 것과 거짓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교회의 생명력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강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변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뜨겁게 체험해야 됩니다.
동물의 왕국이 펼쳐지는 남아프리카 세렝게티의 건기가 시작되면 수로가 끊기고 호수가 갈라진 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생명 있는 모든 것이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기가 시작되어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물길이 닿는 곳에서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복음은 은혜의 단비이며 생명의 물줄기입니다. 복음이 닿는 곳에서 치유와 회복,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새 생명이 시작됩니다. 예수 십자가에서 시작하는 복음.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산다면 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헌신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